아, 안녕하세요. 아, 미쳤지. 이런 날도 산에로 왔어요. 뭘 보겠다고. 그런데 내려오다가요, 내려오면서 계속 후회했어요. 아, 그냥 다시 갈까 말까. 그래도 내려왔으니까 한번 보자 하고 내려오는데 이렇게 병풍치, 어, 나물의 여왕 병풍치 이파리 보세요. 이렇게 커요. 여기가 병풍치 밭이에요. 와, 얼마나 큰지. 병풍치 씨앗 처음 봐요. 병풍치는 많이 따봤는데 저 위에도 병풍치 저 이파리 넓적한 거 보이시죠? 여기가 병풍치 밭이네요. 어휴, 완전히 오늘 이렇게 떡이 져요. 떡이. 떡이 져서 걸을 수도 없고 아이젠에 껴도, 와, 한번 볼까요? 야, 여기 오래된 병, 병풍치가 아주 오래됐는데 보니까, 어, 얘는 좀, 이 병풍치는 다년생이에요. 그래서 대가 저렇게 두꺼운 거 보니까 여기는 오래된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몰라서 묵, 묵었죠. 몇 년 묵은 것들. 어, 그래서 이렇게 다니다 보면 이런 것도 발견하게 돼요. 내년에는 이제 봄에 병풍치 좀, 근데 몇 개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엄청 맛있거든요. 쌈 싸 먹으면. 대는 샐러드나 그냥 우리 산 다니면서 이렇게 목마르잖아요. 그러면 대를 껍, 껍질을 벗겨가지고 이렇게 보세요. 대가 이렇게 커요. 이야, 두툼하죠. 이거는 몇 년 된 거예요. 이야, 이파리가 뭐 가방만 해요. 이렇게 씨앗은 이렇게. 야, 많이 뿌려라 니네들. 아, 기분 좋네요. 어, 힘든, 힘든데 보람이 있어요. 야, 오늘 뽕 좀 볼 수 있을래나? 우리 목표지가 저 밑인데, 아, 큰일이에요. 다니기도 너무 힘든데 이따 기어 올라가려면 죽었어요. 야, 병풍치. 응, 겨울에 이렇게 병풍치가 또 아직 남아있어서 한번 찍어서 올려보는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또 좋은 거 보면 또 찍어 올릴게요. 야, 병풍치 꽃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병풍치. 음, 씨가 꽃이 아니라 씨지 씨. 이거 씨를 받아다가 심으면 날래나? 아, 다시 또, 또 좋은 거 보면 올릴게요. 자, 이렇게. 아, 손도 시렵고 발도 시렵고 그래도 열심히 발품을 팔아 봐야죠. 아, 감사합니다.